대표님들 혹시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호텔처럼 주변과 공간이 깨끗한 곳에서는요, 사람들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지저분한 골목길에서는요, 언제든지 사람들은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게 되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깨끗한 공간은 계속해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지만 조금이라도 더러운 공간은 순식간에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들로 아수라장이 된다는 거죠. 구독! 이처럼 사소한 무질서를 방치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 무질서함이 더해져서 결국에는 범죄로까지 이어진다는 것이 바로 깨진 유리창 이론이죠. 이것이 미국의 범죄학자인 제임스 휠슨과 조지 켈링이 천구백팔십이 년 삼월에 공동 발표한 사회 무질서함에 대한 그런 이론이죠. 이 이론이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현실 사례에서도 가장 완벽하게 적용된 사례가 바로 뉴욕시의 실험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뉴욕은요, 범죄로 인해서 악명이 높았다고 해요. 특히나 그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뉴욕의 지하철이었대요. 뉴욕의 지하철은 각종 쓰레기들과 낙서 그리고 범죄로 악명이 높았었죠. 그래서 관광객들은요, 뉴욕의 지하철을 이용조차 꺼려했다고 해요. 그래서 뉴욕시에서는요, 범죄율을 줄이기 위해서 각종 방법을 다 동원했다고 해요. 하지만 효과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범죄율을 줄이기 위해서 순찰과 법을 강화하는 대신 청소와 낙서를 지우는데 가장 중점을 뒀대요. 이미 각종 쓰레기들과 낙서로 더럽혀진 뉴욕 지하철을요, 완벽히 깨끗하게 만드는데 무려 오 년이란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많은 여론들에서는요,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이 청소를 하는 게 도대체 범죄 예방에 무슨 효과가 있냐, 많은 의문점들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청소가 완벽히 끝난 지 이 년째 되는 해부터는요, 각종 범죄율이요, 굉장히 줄어들기 시작했고요. 구십사 년도부터는 무려 범죄율이 오십 퍼센트, 절반 가까이가 줄었다는 놀라운 효과를 나타내게 되었죠. 많은 분들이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정말 뭔가 어마어마한 비법이 있는 것 같고 엄청난 기회가 나에게 찾아와서 그동안 나의 숨겨놨던 엄청난 능력치를 보여줘서 성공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공의 가장 큰 비법은요, 아무것도 아닌 일, 정말 남들은 아, 이게 뭐 별다른 일이야? 아, 이런 사소한 일을 누가 해? 이런 것들을 얼마나 남들보다 잘 해내느냐, 꾸준히 해내느냐가 저는 가장 큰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직도 생각나는 일이 있어요. 이십 대에 실패했던 안규호에게는요, 제가 원룸에 살 때 방 안에 큰 거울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바닥에 앉아서 매일 아침 저를 정돈하고 출근을 했었죠. 저는 그 당시에도 항상 옷을 깔끔하게 입고 다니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샤워를 하고 거울 앞에서 저를 단정하게 하고 출근을 하곤 했었죠. 그런데 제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그 공간은요, 바닥과 항상 그 큰 거울에는요, 먼지가 잔뜩 끼어 있었어요. 제가 한 번씩 야, 이거 너무 심각한데? 해서 먼지를 닦고 바닥을 닦을 때마다 정말 먼지가 한가득 시커매지더라고요. 그리고 제 방 안은 항상 옷가지들이 널려 있었고요. 재떨이에는 담배꽁초와 침들이 가득했어요. 뭐 집안 환경이 이 정도니 화장실 같은 경우는 더더욱 말할 것도 없었죠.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최악의 환경에서 어떻게 살았나 싶어요.
그 당시에 저는 엄청나게 큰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내 자신만 단정하고 깨끗이 하면 그러면 전부라고 생각했어요. 정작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 큰 공간은 개판으로 만들어내면서 말이죠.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언제나 모델하우스처럼 깨끗한 저희 집과는 정말도 상상도 할 수 없는 완전 정반대의 환경에서 살았던 겁니다. 그리고 더더욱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인간이 환경에 적응하게 되면 내 환경이 얼마나 지금 망가지고 있는지 무서운 환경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저는요, 그렇게 개판인 저희 집에 제 여자친구를 데리고 오곤 했었죠. 내가 잘 보이고 싶어하고 내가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그곳에 데리고 왔다는 건 제 스스로 저희 집이 엄청나게 더러운 개집 같다는 사실을 저는 전혀 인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환경이 주는 무서움이죠. 내가 살고 있는 환경에 적응되기 시작하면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환경이 어떤 상황인지 절대로 객관적으로는 판단할 수 없는 인지 부조화 현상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냥 쉽게 얘기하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스물아홉 살이 되어서요, 신불자가 되고 완전 궁지에 몰리게 됐죠. 아, 어떻게든 이 환경을 빠져나가자, 어떻게든 이 상황을 대처해나가자, 뭔가를 해보자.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제가 그 당시에 했던 게 책이었어요. 그 당시에 정말로 많은 자기계발서들 읽어보니까 정말 식상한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제일 많이 나온 내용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어요. 뭐 이불 개라, 자기가 머물렀던 환경 항상 깨끗이 해라, 그리고 스스로를 단정하게 해라, 기본기를 지켜라, 뭐 이런 내용들이 정말 많았었는데, 예전에는 그런 책들을 보면서 야, 이게 책이야? 참 돈 벌어먹고 살기 편하다, 이걸 자기계발서라고 썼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궁지에 몰리고 나니까 뭐라도 한번 해보자, 뭐라도 일단 바뀌어보자, 그래 이 똑똑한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한번 살아보자, 그렇게 하고 하나씩 실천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매일매일 청소를 합니다. 한 번은요, 그 당시에 제 친구가 제 손톱을 보더니 그러더라고요. 규야, 너는 손톱이 왜 이렇게 짧아? 맨날 손톱 깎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거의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손톱을 깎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담배를 폈으니까 가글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요. 그때 저희 와이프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오빠, 이 정도면 가글 중독된 거 아니야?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심각한 거 같아 할 정도로요, 입냄새에 신경을 썼었어요. 그 당시에 제가 얼마나 바뀌려고 노력을 했냐면요, 아직도 실적이 안 나오는 것이 디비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영업 실적을 바꿔줄 단 하루의 기회, 저의 모든 노하우 공개할 테니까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본문 링크에 넣어놨어요. 아직도 이어지는 습관인데요. 그때는 손등에 난 털을 제모할 돈이 없어서요, 매일매일 쪽집게로 뽑았습니다. 아직도 그 습관을 가지고 있고요. 한번 입었던 셔츠들을 세탁소에 맡길 수 없고 매일 빨 수가 없어서요, 그래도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다림질을 하고 출근했어요. 저와 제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요. 그 습관이 매일 아침 청소를 하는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제가 러셀티비라는 프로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 친구가 이제 그렇게 질문하더라고요. 어, 근데 집이 왜 이렇게 깨끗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깨끗한 환경에서 좋은 생각이 나올 수밖에 없다. 더러운 환경에서는 절대 좋은 생각이 나올 수 없다. 제가 이렇게 한번 인터뷰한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거를 저도 현실로 겪었지만 제가 정말로 아끼는 친한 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네 집에 몇 년 전에 놀러를 간 적이 있었어요. 투룸 정도 되는 꽤 큰 집이었는데 일단 들어가자마자 신발장 앞에 백 리터 쓰레기 봉투가 있더라고요. 거기 쓰레기가 가득 쌓여있죠. 그리고 뭐 옷은 사방팔방으로 널브러져 있고요. 집에는 당연히 재떨이와 꽁초로 가득합니다. 뭐 화장실은 말할 것도 없어요. 물때가 껴서 시커멓죠. 그 당시 서울에서 투룸이면 꽤 비싼 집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집을 보고도 그 친구한테 그랬거든요. 너 개집에서 살고 있었구나. 너 이런 집에서 살면서 성공하고 싶은 거니? 너 당장 내일 아줌마 불러서 집 다 치워라. 절대 이런 집에서 살면서는 성공할 수 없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 규칙을 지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 일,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저를 만날 때마다 그 얘기 하더라고요. 형, 저 형 얘기 듣고요, 정말 집 항상 깨끗이 해요. 한번 집에 와보실래요? 이러면서 자기네 집이 얼마나 깨끗한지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친구의 연봉은요, 일 년 만에 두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과연 환경을 바꿔서 정말 연봉이 오를 수 있을까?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기본기를 무시하고 이뤄지는 성공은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람들이요, 운동을 할 때도요, 기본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취미를 즐길 때도 기본기를 쌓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인생에서는 돈이 끼기 시작하면 기본기라는 건 싹 다 무시하고요, 어떻게든 큰 돈을 벌고 싶고 성공을 하고 싶어 합니다. 저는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아니, 세상 모든 일에서는 기본기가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가장 중요한 내 인생에서는 나를 가꾸고 내 주변 환경을 가꾸는 그런 기본기들을 지키지 않은 걸까요? 그렇게 기본기를 무시하는 환경 속에서 살면서 좋은 집에 벤츠 타면 뭐 할 거예요? 이미 내 공간은 돼지운인데 그 안에서 내가 루이비통 옷 꺼내 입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사상누각이라는 말 다들 아시잖아요. 기본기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갑작스럽게 찾아온 행운 같은 그런 작은 성공은요, 금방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 주변에서 정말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는 세상에서 기본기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나를 단정하게 하는 거, 내가 사람들을 만났을 때 매너, 나의 모습에 신경을 쓰는 거, 그리고 깨끗한 옷차림, 그리고 내 몸에서 풍기는 좋은 향기, 내가 언제든 집에 들어갔을 때 깨끗한 환경과 좋은 냄새. 아무리 나를 가꾸고 노력하려고 해도요, 우리 집이, 나의 공간이 깨끗하고 향기롭지 않다면 그 사람에게서는 절대로 좋은 향기가 날 수 없거든요. 대표님들 정말로 성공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옷부터 똑바로 입으시길 바랍니다. 대표님의 기본기부터 탄탄히 쌓으시길 바래요. 기본기가 없는 성공은 절대로 이뤄질 수 없으니까 말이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대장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아직도 안대장티비를 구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우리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다른 영상들도 꼭 시청하시길 바래요.